안녕하세요. 바노바기 성형외과 대표원장 반재상입니다. 어, 오늘은 중년 가슴 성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연령, 그 인구 분포가 좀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 지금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고요. 또 나이가 드신 분들도 몸이 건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외모에 대한 표출, 이런 욕구가 좀 더 강해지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나이가 많은 그런 분들이 이런 가슴 성형을 많이 하게 되는 이유는 우리가 어머니들이 이제 어느 정도 육아 문제가 해결되고 나서 자신을 돌아보시는 분들이 요즘은 많아지고 있는 추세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자신의 미에 대해서 좀 더 표출하고 싶고 이런 분들이 점점점 늘어나고 있고요. 또 요즘 골프들을 많이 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옷핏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게 돼요. 그러다 보면 가슴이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자리, 어, 나타나게 되고, 또 이런 부분들을 어머니들이 아주 과감하게 표출하시는 것 같습니다. 중년분들은 옷을 입었을 때 그런 느낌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오히려 수술하기는 오히려 편합니다. 저는 수술하기 편하고, 왜냐하면 그런 분들의 경우는 적당히 늘어난 조직이 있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되게 밑선으로 많이 하고, 또 수술하고 나서도 별로 통증이 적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먼저 건강에 대한 모니터를 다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뭐 아무래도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성인병들이 있으신 분들의 경우는 어, 이 부분을 잘 컨트롤하고 수술을 해야 되고요. 어, 본인이 건강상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뭐 육십 대까지는 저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칠십 대 초반이었던 것 같습니다. 사실은 저도 좀 놀랬죠. 뭐 그래도 그 정도 나이가 되신 분이 오셔가지고 수술해 달라고. 근데 그분은 굉장히 젊어 보이셨어요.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고, 그래서 본인이 골프장에 갈 때 너무 창피하다, 자기가 뭐 이렇게 가슴이 없고 그 다음에 옷이, 옷 입기가 너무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저는 충분히 이해가 됐고요. 어, 조건도, 이 몸의 조건도 아주 수술하기 편한 조건이어서 제가 기꺼이 아주 예쁘게 해드렸습니다. 어, 나이가 많다고 가슴 성형을 안 한, 못하는 거 아닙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잘 생각해 보시고 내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면 가슴 수술을 하셔도 건강에 아무 문제가 없는 거고요. 이런 부분이야, 부분에 대해서 경험이 많고 자기 자신을 안전하게 돌봐줄 수 있는 그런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을 찾아가서 하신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잘 되실 수 있습니다.